너 딱 걸렸어. 너 아기가 어떻게 그런 목소리를 낼 수 있어? 너 말썽쟁이 5살 아이가. 야, 박슬우. 아니 진짜 이게 뭐야? 슬우야, 어떻게 그런 목소리를 낼 수 있어? <laughs> 한 번 더 해봐. 귀여워서 그러니까. <laughs> 원래대로 돌아왔어? <laughs> 사랑해 아기 슬우. 슬우 사랑해?
몇 시야?
박슬우 사랑해! <laughs> 박슬우 너만 사랑해! <laughs> 박슬우 사랑해!